어, 저는 입- 입체 설치 작업 위주로 작업하는 장입규입니다. 제 작업이 디지털하고 아날로그 경계에서 고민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주로 디지털 공간 안에 있는 어떤 문법이나 기호나 어, 현상 이런 것들을 찾아서 수집하고 그걸 현실 공간으로 끌고 들어와서 아날로그적으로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데 관심이 많, 많은데, 이번 제안 같은 경우는 그 제가 하는 행위랑 정반대되게 실제 현실에 있는 어떤 오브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온라인 속으로 끌고 들어가 보자 하라는 부분이, 그러니까 저랑 제가 작업하는 거랑 정반대가 되니까 그 지점이 흥미롭게 여겨져서 한번 경험해 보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네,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사실 재질감이나 뭐 현실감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러니까 진, 실제 현실의 상에서 비교를 했을 때, 근데 조금 그래도 아, 사람들이 어떻게 바라보거나 보고, 또 제가 했, 어쨌든 공간에 있는 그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때, 아, 이런 느낌, 실제로 구현시켰을 때 이런 느낌이겠구나, 이제 미리 약간 간접적으로 경험을 할 수 있던 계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게 물리적 공간의 어떤 특징의 차이점보다 장점이 하나, 한 가지가, 지금 뭐 예를 들어 연락을 취하게만 할 수 있다면 지금 십 분 뒤에 모이자 하면은 인터넷 환경이 아, 여건이 안 되는 사람을 제외하면 어디 있는 사람들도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플랫폼이 존재하는 거니까요. 근데 사실 현, 현재로 뭐 아는 사람한테 뭐 서울에 있는 친구한테만 해도 십 분 뒤에 만나자 했을 때 물, 실제로는 만날 수가 없는, 없, 없잖아요. 근데 그 장벽을 낮춰주는 역할은 하지 않나. 일상의 정말 많은 부분을, 예술까지 포함해서 일상의 많은 부분들이 이제 계속 디지털화되고 디지털로 넘어가는 어떤 디지털 시대 혹은 과도기에 단순히 소비자로서 그 기술들을 사용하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디지털 기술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시각이나 또 동시에 어떤 성찰 이런 것도 내가 사용한 기술이 이게 어떤 것이지 그런 것들 같이 이루어져 가면서 그 기술도 발전하고 그 사용자도 그걸 올바르고 이렇게 사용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 사-, 생각하는 지, 지점이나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작업을 고려해서 지-, 현재 작업을 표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주로 작업의 모티브가 되는 것들이 실제 메타버스 공간을 막 활용해서 디지털 안에서 찾아내는 어떤 새롭게 생성된 기호나 문법이나 어떤 현상, 사회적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수집해서 작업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관찰이나 수집 활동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이번 제 작업이 온라인 공간에서 전시되면서 또 디지털 시대의 미학에 좀 더 중점을 두고 형식적으로는 그 전에는 입체지만 평면적 성격이 강했던 작업들을 벽과 분리시켜 조각적 요소가 더 가미된 입체 작업이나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구조의 조각적 요소를 살린 작업입니다. 한편으로는 이 온라인 공간 안에서 아바타들이 참여해서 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공간에 들어오셔서 그분들이 직접 그 작업들을, 그 참여 작업인 만큼 참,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메타버스 전시에 차-, 했던 지금 전시를 만든 이 작업이 추후에 실제로 오프라인 공간에서 또 제작을 해서 오프라인 공간에서 전시할 계획이니까 그것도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